안녕하세요. 추루추추 정령 솔플, 오늘은 버다스 신전 1네임드 공략입니다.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은 1네임드는 쉽게 잡습니다. 그럼 공략 시작합니다. 자, 먼저 정령 혹은 본캐로 네임드를 한 대 톡 쳐준 뒤 도망쳐! 조금 더 앞에 보이는 계단 너머까지는 도망가야 합니다. 이 계단 너머까지 오는 이유는 네임드가 소환하는 땅의 정령은 거리가 멀어져야 없어지기 때문에 충분히 멀리 도망쳐줍니다. 그리고 분개를 시전하면은 거리 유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 20m 정도는 유지한 뒤 다시 땅정을 보내줍니다. 혹시 첫 수면 보셨나요? 정령에게 제가 어그를 늦게 넘겨서 첫 수면은 정령에게 썼어요. 본캐딜을 초반에 많이 하면 정령에게 수면을 쓰기 때문에 땅정에게 충분히 어그를 먹인 뒤 본캐딜을 시작합니다. 다음 phase인 환영이 나오기 전까지는 계속 정령 치고 빠지기 반복이에요. 본캐가 좀 많이 자죠. 정령 솔플의 가장 중요한 핵심은 정령 피관리와 어글 관리입니다. 자, 이 환영이 나왔는데 환영은 평타 한 방이면은 사라집니다. 법서를 이용한 원거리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.
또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은 말리카발라의 붕괴 시전 시 대사를 잘 듣고 거리를 유지하는 것입니다. 대사는 네 놈들 모두 마지막 순간을 맞게 될 것이다! 입니다. 환영 처리에 또 한 가지 방법이 있는데 광역 침식 후 대지의 칼날을 사용하면은 환영이 사라집니다. 보셨죠? 1네임드 음울한 말리카 발라는 유일 장갑을 드랍합니다. 노브 장갑의 경우 시속 8%이기 때문에 사제님들에게 정말 좋은 아이템이죠. 저는 이미 <laughs> 루드라 장갑이 있어서 만약에 파티로 오게 되면은 항상 사제님들에게 양보해드립니다. 한 번은 환영이 나왔는데 이때 제가 <laughs> 광역 침식을 먼저 쓰지 않아서 그냥 원거리 평타로 정리해줍니다.
이상으로 버려진 우다스 신전 1네임드 음울한 말리카 발라 공략을 마치겠습니다. 제발! 자, 이제 마지막 보스인 헌신적인 아누라티를 계속 try를 해봤는데 이것저것 막 스티도 바꿔보고 대역도 써보고 막 별의별 걸 다 해봤는데 회복 스킬에 쿨이 안 돌아와서 결국 죽더라고요. 그래서 최대 55% 정도까지는 피를 빼봤었는데 와, 진짜 너무 어려워요. 너무 아파요. 일격파와 광폭 충격파를 열심히 피해봤는데 결국 쫄에 신경 쓰다가 한두 대 맞고 이러다 보니까 되게 어렵더라고요. 한 두 번 정도는 한 대도 광역을 맞지 않았는데도 굉장히 어렵더라고요. 너무 아파가지고. 한 5일 동안 10번 넘게 거의 20번 정도를 try를 했는데 제 컨이 딸리는 건지 아니면 진짜 공략이 불가능한 건지, 혹시 아누라티 정령성 솔플 공략 성공하신 분 계시면은 댓글 혹은 트리니엘 서버에 응스등에게 우편 좀 부탁드립니다. 땅정의 피가 11,000이 넘는데 일격 한 방에 5,000 정도가 빠져요. 평타 한 방에 대략 좀 편차가 있긴 하지만 1200에서 2000 넘게까지도 달아요, 피가. 와, 너무 아파가지고 피 관리가 안 되더라고요. 회복 스킬 쿨도 안 돌고. 그렇다고 또 회복 스킬 쿨이 돌 때 정령의 희생을 쓰자니 정령의 희생 쿨도 안 돌아요. 그렇게 해서 버티고 버티고 버티면서 뺀 게 55%였어요. 아, 진짜 잡고 싶다.
왼쪽 오른쪽 몹 다 잡아서 DP 채우고 계속 try. 결국 성공하지 못하고 try 영상이라도 올려봅니다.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. 이건 아닌 것 같아. 몹이 너무 세. 이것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